변호사입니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광주 시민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안녕하지 못합니다. 왜냐고 누구 때문에? 문재인 때문에. 대한민국은 이승만 대통령이 네 가지 기둥 위에 세운 나라임을 여러분 다 믿습니까? 그 기둥이 뭡니까? 따라해 봅시다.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 이 네 가지 기둥 중에 마지막 기독교 입국론이 모든 기둥의 기초가 되는 것입니다. 가장 가운데 강력한 기둥인 것입니다. 그러면 이게 대한민국 헌법이나 법률에 어디에 나와 있나요? 바로 임정헌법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문재인이가 대한민국의 건국은 1948년 8월 15일이 아니고 임시정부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1919년 4월 11일 세워진. 그러면 임시정부의 헌법, 임시헌장에 여러분들 어떻게 기록된 줄 아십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사법시험 합격했다는데 왜 임정헌법은 공부 안 해? 임정헌법 임시헌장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선언문에 신국 하나님의 나라의 건설의 귀한 기초가 대한민국이라는 겁니다. 7조에는 신의 의사에 의해서 건국한 정신을 세계에 알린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임시정부의 초대 대통령이 누구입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명확하게 대한민국 헌법을 기독교 위에 세웠던 것입니다. 이러한 대한민국을 방금 김학성 교수님께서 설명해 주셨던 것처럼 이 문재인이가 하나하나 대한민국을 무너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기가 찬 것은 문재인이가 무너뜨리는 것은 나도 이해를 해. 원래 주사파의 빨갱이니까. 그런데 대한민국의 우파라고 자칭 보수라고 칭했던 자들이 대한민국을 야금야금 갉아먹으면서 저 문재인이와 야합하려고 최근에 대표를 뽑았는데 30대 중반에 이준석이란 자를 당 대표로 뽑았습니다. 하버드대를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때 당시에 하버드대에 가려면 미국에서 수능시험 점수가 SAT라고 하는데 SAT 평균 1460점, 91점이 최소 점수인데 이준석이는 1410점, 88점을 받고 당당히 합격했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민족사관고등학교를 졸업한 학생 중에 10명이 1600점, 100점 만점을 받았는데 8명이 다 떨어졌어요. 88점 받은 이준석이는 합격하고, 왜? 노무현 장학금을 받았으니까, 노무현 대통령이 도장 찍어줬으니까 100점짜리가 들어가는 게 맞습니까? 여러분, 아니면 88점짜리가 들어가는 게 맞습니까? 바로 대한민국 헌법 제12조는 뭐라고 얘기하느냐? 대한민국은 우리에게 평등권이 있다고, 모든 사람은 법 앞에 평등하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모든 사람은 법 앞에 평등하다고 하고, 이 항에서는 사회적 특수계급의 제도는 인정되지 아니하고 어떠한 형태로도 창설할 수 없다고 하고 있는데, 이 이준석이란 친구는 남보다 적은 점수를 받고 당당하게 공정한 경쟁이라고 여러분 믿으십니까? 조국의 딸내미나 이준석이나 그게 그거지. 더 심각한 건 군대를 안 갔다 왔다는 거야. 군대를. 대한민국에는 특수계급제도가 인정되지 아니한다고 하는데 대한민국에는 현재 네 가지 계급이 있어요. 신의 아들이라는 계급이 있고, 군면제자들, 장군의 아들, 공익이나 산업기능요원이나 아주 좋은 대로 현역으로 복무하는 자들, 사람의 아들, 군대에서도 가장 힘든 일 하는 자들, 더 심각한 거는 어둠의 자식들, 뺄 수도 없고 군대 가서 몰매나 맞고 네 가지 계급제도가 창설되어 있는데 여러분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군대도 안 갔다 온 자들이 대한민국의 병역제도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여성은 빼고 그 아들들을 낳아서 군대에 보냈으니까 군대도 안 갔다 온 자들이 대한민국의 병역을 논하고 몇 개월을 단축시켜야 된다, 증가시켜야 된다, 월급을 줘야 된다. 여러분 말이 됩니까? 이런 자가 대한민국의 리더라고, 그것도 보수우파라고, 공정한 경쟁을 하는 우파라고 여러분 인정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바로 자칭 우파라 하는 자들이 이제는 우파의 모든 개념을 버렸습니다. 진짜 우파는 여러분들 미국이나 영국들 가보십시오. 우파의 지도자들은 노블리스 오블리제 적극적으로 군대 의무를 이행합니다. 여러분 서울에 가면 워커힐 호텔 아십니까? 워커 장군의 이름을 따서 기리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워커 장군은 그 아들이 대위 때 한국전쟁에 참전을 했습니다. 장군의 아들이 한국전쟁에 직접 참전을 해서 아들 만나러 가다가 전사한 건데, 그 다음에 영국의 해리 왕자는 아프가니스탄 전쟁에 두 번이나 참석했어요. 이게 우파예요. 나라를 위기에서 구하기 위해서 직접 헌신하는 자들이 있는 그 자들이, 그 무리들이 바로 우파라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국민의힘당이 과연 우파라고 여러분들 생각되십니까? 좌파만도 못해. 아예 좌파야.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만든 네 가지 기둥 위에 세워진 이 대한민국을 굳건히 지켜낼 수 있는 정당, 그 정당과 우리는 연대하기 위해서 이제까지 힘쓰고 애쓰며 노력하고 기도해왔습니다. 미워도 다시 한번 국민이 밀어줘봤고 밀어줘봤는데 여러분 기대에 부응했습니까? 부응은커녕 우리가 눈물을 흘리면서 후회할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전광훈 목사님께서 국민혁명당, 이 나라를 뒤집어 엎지 않는 한 이 나라는 건국 정신으로 네 가지 기둥에 세워진 굳건한 나라로 돌아갈 수 없다고 목사님께서 파악하시고 국민혁명당을 창당하게 됐는데, 기독자유통일당은 머지않아 연대 차원을 넘어서서 합당을 통해 반드시 이 나라를 이 출사파로부터, 저 공산 세력으로부터, 특별히 저 중공 바이러스 세력으로부터 반드시 구해낼 것임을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
네, 여러분 우리 고영일 대표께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